안녕하세요. 임윤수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주희입니다.
주씨 오랜만에 5.5 시스템인데, 네, 이것을 한번 주희 씨에게 제가 문제를 드린 거예요.
네. 어, 이게요? 네. 네. 제 공이 무슨 색깔이죠?
흰색이죠. 그래서 좀 갇혀있는 느낌이 있죠?
하얀색인데, 네. 네. 아, 네. <laughs>
알고 보면 의외로 간단한 시스템.
이거 되돌아오기는 아닌 거죠?
여기 그러니까 short, long short 이렇게요.
네.
물론 그것도 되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 여기서는.
그러면 1, 2, 3인 거예요?
아, 그 길은 없어요.
아, 그러면 1, 2, 3.
바로 그거죠.
아,
근데 여기서 계산을 한번 해서 식을 완성시켜 보세요. 내공의 수는 몇이고 3쿠션의 값을 먼저 우리가 알아내는 게 가장 1순위라 그랬죠?
네.
저 3쿠션의 값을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여기가 5요.
빙고.
네.
그럼 내공의 위치는?
내공의 위치요?
네.
내공의 위치는 0?
아, 여기가 근데 패턴이 있었죠.
네.
저기서부터 50, 45, 40, 35, 30, 25, 20, 15.
네. 10, 25,
다음이 0이 될 수는 없겠죠.
네. 10, 아, 10, 10이고 5, 5예요.
10이 되는 거죠. 예. 10 빼기 5는
5인데 빼는 거예요?
그렇지. 내공의 수에서 3쿠션의 상수값을 빼는 나머지 값을 치는 거죠, 여기.
네. 그러면 이 한 칸이 10이에요?
그렇죠.
그럼 가운데가 5인 거죠?
5, 예. 또 변형을 좀 해놓으니까 약간 헷갈리는데, 여기서 5를 향해서 치면 돼요.
네.
Maximum English다.
맥시멈 English요?
왜냐하면 왜 maximum English냐면 내공이 일자나 또 더 위로 올라갔다 이러면 맥시멈이 꼭 필요로 하는 거죠.
네. 네. 아니, 이런 상황에서 누가 이 빈 쿠션을 쳐서 이렇게 시도를 해보겠어요. 그죠? 정말.
그런데 어느 단계 이상 올라가면 이 길이 아주 좋은 길이라는 걸 알게 되죠.
네. 그러면 30점 이상만 볼 수 있는 길 아닌가요?
아니에요. 이 시스템을 알면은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기다렸다는 듯이.
네. 여기가 10이고 5를 맥시멈으로
그렇죠. 10 빼기 5는 5다.
네. 그냥 부드럽게 치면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네.
자, 여기서 문제점이 뭐였을까요?
문제점이요?
네.
당점.
그렇죠. 맥시멈이 들어가질 않았다.
근데 이게 맥시멈을 줄 수가 없는 게 이게 가까워가지고.
그럼 이렇게 좀 편안하게 좀 놔드릴까요?
네.
자,
아니요, 요렇게 그냥 살짝만.
좋아요. 예.
이 오른쪽 면이 보이게. 오를 것 같은데.
비슷해요. 비슷해요. 그렇죠. 이렇게. 이건 아주 간단한 시스템이죠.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있다.
이렇게
이렇게 있어도 또 똑같은 5죠. 3쿠션의 값이
10이고 20이고 10.
10. 여기서 단위가 5였죠.
아, 네. 10, 15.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5니까 10을 치면 되는데, 아, 일자로.
또 10을 치면 된다. 일자로 칠 땐 맥시멈을 치는 것이 좋다. 확실히 위에서 아래로 올라올 때와 일자로 칠 때 좀 더 회전이 많이 먹었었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위쪽으로 쳤을 때 나오는 값보다 여기서 나오는 값은 회전이 똑같진 않다.
네.
여기는 조금 더 10에서 5를 쳤을 때보다는 좀 덜 필요로 하는 거죠. 근데 그건 아주 오차가 미묘하기 때문에 차라리 회전을 다 주고 여기서 보정을 해서 한번 11 정도 이렇게 쳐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네. 네. 네.
이렇게 하면 또 요 정도 정보만 알고 있어도 이런 배치에서 우리가 이걸 처음 해봤을 땐 상당히 어렵게 느껴졌잖아요.
그러네요. 아, 네. 네. 네.
알고 나니까 어때요?
쉬워요.
간단하죠?
간단해요.
예.
10, 15, 20? 맞죠? 아, 10, 15.
그렇죠. 그러니까 내공이 구석에서 이쪽을 칠 땐 내공의 수를 10으로 본다라는 거.
네. 네.
그리고 당점은 맥시멈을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라는 거죠.
맥시멈으로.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